많은 사람들이 꿈을 꿔요. 통장에 돈이 넘쳐 흐르고 이제 일 같은 거는 안 해도 되고 그냥 여기든 저기든 아무데나 여행 다니는 삶. 근데 그런 삶을 살아본 사람들은 다르게 말해요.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점점 없어지지? 왜 나 혼자 같지? 도대체 왜 돈이 많아진 후에 허무하고 공허해졌는지, 왜 이런 부자들의 삶이 생겨나게 된 건지에 대해서 이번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알게 되실 겁니다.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에게 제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사 년 전에 제가 뭐 엄청나게 부자가 된 건 아닙니다. 또는 회사를 엄청 비싸게 매각했거나 상장을 시킬 정도로 돈을 많이 번 건 아니에요. 근데 저는 사 년 전에 수십억 정도의 자산을 축적을 했고요. 순자산 기준이에요. 축적을 했고, 그걸 통해서 저는 아, 내가 더 이상 일을 할 필요가 없겠구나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기존에 하던 사업을 그냥 놔버렸어요. 놓고 놨는데, 저는 뭔 생각을 갖고 살았었냐면, 저는 돈이 있으면 인생이 끝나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돈을 얼마를 벌던 백만 원을 썼어요. 제가 왜 영상에서 소비를 줄여 소비를 줄여 하는지 아십니까? 저는 소비를 극도로 제한시켰어요. 내가 한 달에 일억을 벌든 이억을 벌어도 오십만 원, 백만 원, 이백만 원 썼어요. 다 저금하고 불렸어요. 그래서 저는 최단시간 안에 돈을 벌었어요. 왜 그랬냐면 저는 돈을 나랑 동일시시켰어요. 돈을 나랑 동일시켜서 돈을 쓰면은 내 동일시가 깎여. 내가 깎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난 돈을 쓸 수가 없었어요. 어떻게 그렇게 소비를 안 했냐고 물으면, 저는 돈을 쓰는 순간 저는 돈과 저를 동일시했기 때문에 돈을 쓰는 순간 제가 깎여나가는 삶이었어요. 그래서 저는 돈을 쓸 수가 없었어요. 다 붙들고 있었어요. 다 붙들고 모으고 붙들고 모으고 이거를 계속해서 반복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정말 빠른 시간 안에 경제적 자유, 다른 사람들이 흔히 얘기하는 경제적 자유를 달성하게 됐어요. 사 년 전에 그렇게 달성을 하니까. 근데 저는 왜 그렇게까지 내가 돈을 모았냐면, 저는 돈을 벌면 인생이 행복해질 줄 알았어요. 당연히. 왜냐면 돈이 있으면 내가 하고 싶은 것도 할 수 있고 사고 싶은 것도 살 수 있고 가고 싶은 데도 갈 수 있고 이런 인생이 펼쳐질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제가 돈을 많이 벌어보니까 반은 맞고 반은 틀리더라고요. 반은 맞는 건 실제로 와인도 사 마실 수 있고 뭐 좋은 가전도 살 수 있고, 아니면 뭐 어디, 저는 최근에 여행을 정말 많이 다녔어요. 저는 일 년에 한, 정말 많이인지 모르겠지만 최소 네 다섯 번 이상을 밖으로 나갔고요. 나갔을 때 여러 국가를 여행하잖아요. 그래서 한 두세 달에 한 번 정도는 계속해서 좀 여행을 많이 다녔던 것 같아요. 어떤 느낌이 드냐면 밑 빠진 독에 물 붓는 느낌이었어요. 왜냐면 저 같은 경우는 제 주위에 있던 사람들 중에 저 혼자만 올라갔어요. 저 혼자만 돈을 기하급수적으로 벌었어요. 그러니까 원래 알던 친구들하고는 상황이 달라져요. 이 친구들은 당장 내일 회사에 가야 되고 모레 회사에 가야 돼요. 저는요, 내일도 회사에 안 가고 모레도 안 가고 그냥 집에만 계속 있어도 돼요. 그래도 은행 이자가 연봉보다, 이 친구들 연봉보다 더 많이 나와요. 그래서 저는 시간이 굉장히 많아졌고요. 돈도 많아지고, 근데 같이 누릴 친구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 하는 거지? 내 주위에 있는 사람은 없고. 그래서 저는 굉장히 큰 고독함을 느꼈어요. 아, 이게 뭘까? 되게 공허하고 고독하고 내 인생은 왜 이럴까? 되게 힘들었어요. 저는 돈을 많이 벌고 처음으로 우울했습니다. 처음으로 무기력해져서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았어요.
그냥 침대에 누워있다가 자고, 침대에 누워있다 자고 이 주 동안 집 밖을 안 나간 적도 있습니다. 저는 원래 아침 여덟 시에서 아홉 시까지 회사에 가서 밤 열한 시까지 즐거운 마음으로 회사에서 일하다 퇴근하는 아주 워크홀릭이었습니다. 주말에도 회사를 당연히 갔고요. 심심하면 회사에 나가요. 계속 일합니다. 근데 재밌었어요. 근데 저는 그 결과만 바라봤기 때문에 그 결과를 덥석 잡으니까 이때부터 허무함이 밀려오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친구들도 상황이 달라지니까 제가 만나가지고 이렇게 우울해하면 당연히 이해를 못하고요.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걸 마음껏 누리게 됐는데 재미가 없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저는 사업을 하기 전에 해외여행을 딱 한 번 가봤어요. 제가 사업을 시작하기 전에. 그러니까 거의 안 간 거죠. 그때는 너무 소중하고 재밌었거든요. 그리고 사업하는 중간에 또 한 번 가봤어요. 그때도 그게 너무 소중하고 좋았어요. 근데 이제 은퇴를 제가 하고 여행을 가니까, 아 이거 어차피 내일 다시 오면 되는데, 아 이거 오 일 뭐 이거 안 먹어도 내일 와서 또 먹으면 되는데, 아 다음에 다음 달에 오지 또. 시간이 완전 자유로워지고 돈에서 어느 정도 여유로워지니까 모든 게 무한해진 거예요. 유한, 유한한 거에서. 유한할 때 되게 소중하고 즐겁고 하나하나 제가 소중하게 여겼던 것들이 무한의 영역에 들어가니까 이게 소중해지지 않고 상대적으로 이건 언제든지 할 수 있는 건데 하면서 뭔가 약간 기준이 너무 높아진 그런 상태가 돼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지나고 보니까 아, 내가 돈을 쫓았던 이 결과물을 잡았을 때가 아니라 이 쫓아가던 이 과정에서 내가 느꼈던 내가 살아있음을 느끼고 내가 행복함을 느끼고 내가 뭔가 성취감을 느끼고 이런 것들이 좋았던 거구나 라는 거를 뒤늦게서 알게 돼요. 그래서 저는 돈을 벌고 혼자가 돼서 외로웠고요. 시간과 돈이 어느 정도 여유로워지고 무한해지니까 이걸 주체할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동기도 잃어버렸어요. 저는 결핍에 의해서 열심히 살았습니다. 저는 열등하담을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맨날 열등하다 열등하다 생각을 했어요. 학창시절에도. 그 열등감을 극복하기 위해서 돈으로 해결하려고 했어요. 근데 그게 해결돼 버리니까 결핍도 해소돼 버리죠. 이러니까, 그리고 가장 큰 거, 돈을 벌면 행복한가? 돈을 벌어도 그닥 행복하지 않았어요. 돈이 없을 땐 돈이 있냐 없냐로 행복을 좌지우지하지 않아요. 일단 돈만 쫓아가니까요. 내가 몰두할 게 있으니까, 몰입을 했으니까요. 근데 돈을 벌었는데 행복하지 않으면 어떤 느낌인지 아세요? 아, 돈이 필요가 없나? 이건 뭐지? 나 헛살았나? 이런 생각이 진짜 많이 밀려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돈을 많이 벌고 은퇴했을 때 가장 힘들고 우울했고요. 지금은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앞에 제가 있고요. 제 앞에 또 여러분들이 계셔요. 우리가 실제로 지금 보고 있진 않겠지만 언젠가는 보는 날이 오겠죠. 근데 저는 이렇게 누군가 함께하고 이럴 때가 즐거워요. 그리고 제가 또 제가 좀 중구난방인데 그냥 또 제가 말씀드릴게요. 저는 개인의 성공만을 위해 살았습니다. 저는 지난날 제가 돈을 많이 벌어서 제 삶을 끝내는 거에 모든 헌신을 갖다 부었어요. 모든 시간, 에너지, 열정, 돈 다 갖다 부었어요. 그리고 나서 어느 정도 소기의 성과를 달성했어요. 물론 운이 구십 퍼센트라고 생각을 해요. 달성을 했는데 여러분들 지금은 제가 어떻게 들으실지 모르겠지만 지금 제 앞에 피디님이 계십니다. 그리고 저랑 함께 일을 하는 팀원들도 있어요. 저는 그 친구들이 저보다 부자가 됐으면 좋겠어요. 진심으로요. 정말 진심입니다. 내가 오십억 있으면 이 사람들이 백억 부자가 됐으면 좋겠어요. 나보다 더 많이 벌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제 삶을 제 주위에 있는 사람들, 그리고 저를 구독하고 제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 제발 누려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누린 경험을 함께 나누고 싶어요, 저는.
그럼 결국 허무함과 외로움을 감수하면서도 부자가 되는 게 맞는 선택일까요?
아, 여러분들, 아, 허무함과 외로움. 자, 허무함과 외로움은 여러분들이 부자가 되기 전에 느낄 수가 없고요. 보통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아세요? 허무하고 외롭고 혼자가 돼도 되니까 부자가 되고 싶어, 이런 생각을 가지신 분들, 이 영상 보시는 분들 많아요. 배부른 소리 하지 마라, 이런 분들도 있고요. 당연히 감수하고 부자가 돼야죠. 당연하죠. 여러분들이 어떤 목표가 있는 걸 성취하면 허무해지거나 권태기에 빠지거나 이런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걸 또 넘어서면 또 다음이 있어요. 그러니까 계속해서 인생을 성장과 발전하는 어떤 성장통의 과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걸 지금부터 미리 우려하거나 걱정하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그러면 경제적 자유를 달성하기 위해서 좀 끊어야 되는 인간관계나 좀 멀리 해야 할 관계가 좀 있을까요?
어, 소모성 관계는 안 좋습니다. 자, 내가 예를 들면은 친구들을 만나. 근데 예를 들면 친구들이 나한테 계속 부정적인 얘기만 해요. 근데 부정적인 영향을 내가 많이 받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그 관계는 내가 앞으로 나아가는 도움이 안 되죠. 물론 저 같은 경우는 저 얘기를 조금 해드리면 저는 영향을 안 받아요. 저는 관심이 없어요. 얘가 부정적인 얘기를 하면 내가 잘 돼서 증명해야지, 이렇게 되고요. 야, 넌 잘 될 것 같아잖아요? 이 친구도 날 잘 될 거라고 생각하네? 나 열심히 해야겠다. 기회다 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저는 제 마음대로 해석을 해요. 얘네들이 무슨 말을 해도. 근데 그렇지 않다면 만약에 영향을 많이 받아요. 얘가 부정적인 얘기를 하면. 그런 부정적인 영향을 주는 친구들은 다 걸르거나 당분간 만나지 않으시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인생에 도움이 된다라는 게 응원을 해주거나 묵묵히 지지를 해주거나 이런 친구인 건지, 아니면은 어떻게든 허점을 잡아서 자기 세상에서 살면서 얘가 더 잘 되면 안 되니까 얘를 내 관점에서 넌 안 될 거야 라고 하는 이런 친구인 건지, 친구가 잘 됐을 때 정말 즐거워해 줄 수 있는 건지, 아니면 배합하는 친구인 건지, 이런 사람에 따라서 저는 좀 가려서 만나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부자들 주변에는 부자밖에 없나요?
음, 그렇진 않죠. 왜냐면은 부자 주위에 부자만 있다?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얼마나 네트워킹을 하냐, 내가 어떤 사회에서 컸냐. 예를 들면은 대대손손 부자예요. 그럼 이런 분들은 애초에 예를 들면 아버지 친구도 부자고 다 이렇게 해서 점점 그런 관계가 형성될 수 있지만, 자수성가 같은 경우는 내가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올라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나를 빼고 주위는 다 똑같아요. 물론 조금씩 나랑 비슷한 사람들이 추가가 될 수 있겠죠, 이 관계에서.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부자 옆엔 모두가 부자가 있지는 않아요.
부자가 된다면 주변 사람들과 좀 자연스럽게 멀어지게 되나요?
어, 요거는 제가 좀 설명을 드리긴 했는데 자연스럽게 멀어진다. 자, 부자가 아니라 이거는 상황에 따라 달라지는 거예요. 예를 들면 우리가 스무 살, 스물한 살 때 대학교에 다녀요. 그러면 대학교에 다니면은 어, 친구야 왔어? 그래서 같이 수업 듣죠. 같이 밥 먹죠. 그렇게 살아가요. 근데 대학교에 나오죠. 졸업을 했어요. 그럼 일단 직무도 달라지고요. 근무하는 형태도 달라요. 어떤 친구는 지방에 내려가서 근무하기 때문에 자주 못 만납니다. 어떤 친구는 교대 근무를 해서 연락하기가 어려워요. 어떤 친구는 결혼해서 모임에도 안 나옵니다. 이거는 부자가 돼서가 아니고 상황이 달라져서예요. 처한 환경과 상황이 달라졌기 때문에 친구 관계나 자연스럽게 관계가 멀어지는 관계들은 발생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조금만 살아보신 분들은 다 아실 내용이에요. 지금 서른 살만 되셔도 스무 살과 서른 살 관계 다른 거 이미 아시잖아요. 제가 설명 안 해도. 그래서 부자가 됐다라기보다는 그런 부분들이 달라요. 그리고 또 다른 거는 가치관이 다릅니다. 예를 들면 부자들은 어떻게 이 기회를 활용하지? 어떻게 이걸 사가지고 돈을 벌지? 또는 뭐 주택을 어떻게 늘려볼까 하는데, 그렇지 않은 분들은 아, 회사 가기 싫다 이런 사람도 있을 수 있고요. 그럼 그런 사람은 결이 안 맞는 거예요. 결이 안 맞으면 애초에 멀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거는 가치관이 다른 겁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뭔가 공유하는 뭔가가 없어진 거죠. 또는 옛날의 감정을 공유해서 계속 만날 수 있겠죠. 가치관이 달라도. 그래서 멀어지는 겁니다.
만약에 가족들이 부정적인 영향을 준다고 하면은 좀 멀리 하는 게 좋을까요?
저는 멀리 합니다. 저는 가족이라도 모든 사람은 자기 배경에 의해서 얘기를 해요. 예를 들면 제 배경에서 저는 사업을 해서 돈을 버세요 막 하잖아요. 근데 어떤, 어떤 원래 잘 살았던 분이 들었을 때는 사업을 왜 하냐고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제, 저도 마찬가지지만 모두는 자기 배경에서밖에 말을 못해요. 내가 경험한 걸 가지고 좋은 걸 얘기해주고 내 배경에서 제일 좋은 걸 말해주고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부모님도 자기 배경에 의해서 설명을 해주시는 거예요. 자기 배경에서 어떻게 했으면 성공했고 어떻게 했으면 잘 됐고 이런 걸 설명을 해주시는데, 내가 앞으로 나아가는 거에 그닥 도움이 안 되면 그 말은 멀리 하셔야 돼요. 그리고 그 말에 영향을 받으면 부모님 말을 덜 들으셔야 되고요. 우리 모두 성인이면 자기 가치관과 자기 주관에 따라서 하십시오. 그 말을 곧이곧대로 듣는다고 해서 부모님이 좋아하시는 게 아닙니다. 자, 지금까지 부자가 된 다음에 왜 외로워지고 외로워지는 그 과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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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영상 끄시지 마시고 고정 댓글 아직도 확인 안 하신 분 계세요? 고정 댓글을 확인하시면 오픈 채팅방 링크가 있습니다. 그 오픈 채팅방에는 저도 들어있고 좋은 정보도 앞으로 공유를 많이 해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아직 들어오시지 않으셨다면 링크 바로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투자도 저는 또 오래 했어요. 저는 투자만 지금 십이 년 했고요. 그 다음에 사업도 지금 제가 연차로는 제가 구 년 차거든요. 제가 이렇게 자본주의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했던 투자, 사업에 대해서 정말 저의 어떤 노하우, 경험들, 그리고 꿀팁들을 아낌없이 좀 유튜브에서 말할 예정이니까 구독을 꼭 해놔주세요. 이거 영상 끄시면 여러분들 이거 알고리즘에 다시 안 나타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구독을 꼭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 꼭 참고하셔서 이 자본주의 혹독한 이 시장에서, 이 게임에서 살아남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자본주의 게임의 프론트맨이었습니다.